안녕하세요 성경통독 273일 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더 6장부터 10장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6장 읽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뇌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수웨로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게가 구발하였다 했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경과 간작을 모르드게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르되 누가 뜰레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에 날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들에 이른지라 <목소리> 측근 신하들이 아래되 하만이 뜰에 서 나이다 하니 왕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건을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르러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왜 누구리요하고 왕께 아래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가 잘 것이라 하게 하소서 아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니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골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기에게 향하되 무르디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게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기에게 옷을 입고 히 말을 태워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가 잘 것이니라 아니라 모르드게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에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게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르라 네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7 장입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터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을 <laughs> 왕이 노하에 일어나서 잔치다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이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알미라. 왕이 후원을로부터 단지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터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우를 강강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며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하르되 왕우리하여 충성된 말로 뽑아라 모르드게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급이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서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하매 모르드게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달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8장입니다. 그 나라 쇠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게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하려했으므로 모르드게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그둔만지를 빼어 모르드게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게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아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말 아래 엎드려 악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의 에스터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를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데, 조서를 내리사, 아각사람 하무다다의 아들 하마니, 왕의 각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 이까 하니, 아우수에로 왕이 왕의 에스터와 유다인 모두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안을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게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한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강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수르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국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세는 왕이 여로 고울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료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아수에로왕이 각 지방에서 아달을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조서처본을각 지방에 전하고. 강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조리 왕의 일에 쓰는 춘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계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벨거옷을 입고 왕 앞에서부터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구장입니다 아다를 곧 열두째 딸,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수웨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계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계가 왕궁에서 존귀하게 존교하여 점점 창대함에이 사람 모르드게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데와 외사다 곧 하무다다의 손자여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노력한 자의 수요를 왕께 하려니 왕이 왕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 0 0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 또 오늘 조사들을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다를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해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다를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울에 고울 사는 자들이 아달랄메십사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우르드계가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이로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그을 막론하고 그를 보내어 이르기를 한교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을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으로도 슬픔이 변화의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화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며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에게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토다각 사람 한 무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마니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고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리하였으나. 에스다가 왕 앞에 나아가므로 말미암아 왕이 조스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야려던 악한 깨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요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류의 이름을 따라 이두나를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글에 보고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이두나를 이어서 지켜 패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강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두나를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이를 유다인 중에서 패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왕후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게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수에르의 나라 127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요 정한 기간에 부림이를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게와 왕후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여 부르짖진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습니다라 에스의 명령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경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10장입니다 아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다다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게를 높여 존귀하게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게가 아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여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